안녕하세요, 웅자람입니다. 오늘은 람이와 함께 백은의 랜스와 칠흑의 가이스트를 개봉하겠습니다. 자, 석장씩 개봉해서 누가 좋은 카드 나오나 대결하는 컨텐츠입니다. 자, 우선 누가 카드를 가져가, 가져갈지 가위바위보로 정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내가 이겼으니까 어, 칠흑의 가이스트를 가져가겠습니다.
백은의
네, 그러면 저부터 칠흑의 가이스트 먼저 저부터 개봉하겠습니다. 자, 첫 팩 개봉합니다.
틀렸어요.
자, 주누마, 골비람, 에스퐁, 안개수정, 지브라이카 꽝 나왔습니다. 자, 람이 개봉하세요. 자, 람이가 읽어주세요. 카드에 대고, 카메라에 대고.
사철로, 레오꼬, 암멍이, 레비풋, 에이스밤 레어카드입니다.
자, 꽝입니다. V카드 안 나왔으니까 V카드가 나와야지, 더블 레어 이상 나와야지 이기는 거예요.
그래, 그래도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레어카드 나왔는데 지금 웅자람은 레어카드가 안 나왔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팩 개봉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팩 개봉했습니다. 자, 오기지개, 에블리, 홍챙이, 다탱구, 마지막 포푸니라. 그러면 저도 레어카드 한 장 나왔습니다.
대신 저도 이기고 있습니다. 카드가 잘 안 빠져.
자, 카메라에 대고 보여주세요.
신바로, 돌살이, 개굴레오, 민지, 누녀와 레어카드입니다.
자, 레어카드 두 장. 저는 레어카드 한 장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같이 갈까요?
같이 보여줄까요, 그러면?
네. 설마 여기서 꽝 나오면은 꽝인 것 같아요, 저는.
자, 마지막 팩.
우선은 카메라에서 한번 보여주도록 하죠.
아, 아빠, 네, 웅자람도 꽝인 것 같은데 둘 다 꽝인 것 같.
자, 여기서 보여주죠.
자, 어둠 대신 눈쓰개,
자, 보이나? 예, 리본, 도토링,
폴리곤,
테테문호,
브레이크 클러브,
재미, 마지막 카드, 체키모.
폴리곤 투.
아, 그러면 우리 람이가 레어카드 두 장 나왔고, 저는 레어카드가 한 장 나와서 이 대 일로 람이 승리!
예.